네, 천팔십 번 도면입니다. 네, 이 도면은 어, 되게 특이한 형태네요. 일단 cross section 된 이 단면을 보면요, 안에가 비어있는 통이에요. 요 형태를 비어있기 때문에 요 형태가 원형으로 되어 있어서 제 생각에는 revolve를 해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revolve를 해주고, 네, revolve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요렇게 생겼으니까요. 요거를 요 방향에서 하면 똑같이 나오겠죠? 음, 네. revolve 위에서 중심선을 만들어 주고요. 중심선은 이쪽에 일치시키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요 방향이니까 요게 뒤집어져야겠네요. 이렇게 뒤집어서 하나, 둘, 네. 이 상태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 요쪽에서 해주면 될 거, 아, 잠시만. <laughs> 네, 요 방향인데 이게 세워져야 되죠? 네, 요 오른쪽에 있는 방향이 위로. 네, 이렇게 해놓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. 오케이, 오케이. 전체 높이는 십칠. 오, 이거 되게 뭐 인치 치수인가? 굉장히 작네요. 십칠. 여기서 이렇게 하고요. 옆에 가고 기울고 밑으로 꺾여서 내려갑니다. 쭉 내려가고 이렇게 됐습니다. 좋아요. 두 개 사이가 육십 도다 뭐 이런 거 한번 집어넣어 줄게요. 그러면 당연히 여기는 삼십 도, 그리고 여기는 십육 도다. 그러니까 여기는 절반인 팔 도 되겠죠. 두 개 사이의 거리, 직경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았나? 네. 어, 전체 길이가 십팔 되어 있습니다. 전체 길이 십팔. 이거와 이거는 십팔이다. 음, 그리고 여기 사이가 구 점 오다. 음, 하나씩 한번 볼까요? 이 점 오. 아, 이게 약간 특이하네요. 여기가 음, 직선 구간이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여기 꺾여진 게 아니라 이렇게 되네요. 이거 여기서 이렇게 된 게 있고요. 이렇게 내려오는 <laughs> 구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얘를 지워야겠죠?
네, 이렇게. 그랬을 때 여기가 아마 같은 선상일 것 같아요. 뭐 따로 표현이 없지만. 그래서 여기는 동일선상 넣어주고요. 여기 거리가 영 점 일. 엄청 작다. 자, 그리고 여기 거리가 영 점 삼육. 네, 해놨습니다. 그리고 사이 거리는 이. 그리고 위에는 이 점 오. 전체 길이 이거와 이거는 이 점 오. 네, 됐습니다. 밑에서부터는 여기 끝에까지네요. 십삼 되겠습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십삼. 어? 잠시만. 십삼 점 오가 나오는데요? 아, 그러네. 여기서 십삼, 사이는 이, 이 점 오 하게 되면 이거는 <laughs> 네, 아닌데? 안 맞는데? 네, 이거 십칠 점 오 나오는 거잖아요, 끝에까지가. 그래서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어, 도면을 밑에 있는 피디에프를 열어서 한번 자세히 보면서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피디에프로 열어서 요거 보면서 진행을 할게요. 네, 전체 길이는 십팔이고요. 이 점 오 맞고요. 중간에 이 맞고 십삼이고요. 야, 그러면 <laughs> 제가 뭐가 잘못 보는, 본 게 있나요? 음. 자, 네, 가운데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고요. 네, 원이 되어 있습니다. 가장 큰 원의 요 직경 십일 점 오라고 되어 있네요. 네, 이게 십일 점 오겠다. 여기서 여기 십일 점 오 됐어. 오케이. 완전 구속은 됐는데 문제가 있습니다. 이거 십팔하고 이거랑 안 맞아요. 십삼, 이, 이 점 오랑. <laughs> 이것도 아마 도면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이거 하면 십칠 점 오잖아요. 그때까지. 제가 뭐 잘못 보는 게 있나?
이가 여기까지죠? 그래요. 전체 라인이 다 됐는데 왜? 음, 이거는 확실히 잘못된 게 맞는 것 같고요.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는 구멍이 나 있는데 이거는 십삼 파이니까요. 구멍까지 진행을 해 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삼 파이 됐습니다. 일. 그리고 아, 이거 전체를 더블 클릭 하고요. 이렇게 하면 될까? 아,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전체, 전체 더블 클릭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offset으로 이거 두께가 얼마일까요? 얘, 얘 통에 이 통의 두께가 영 점 일 정도 될까요? 통 두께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. 네, 그냥 영 점 일이라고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랑 좀 비슷해 보이죠? 그래서 통 두께는 영 점 일, 다른데 표시가 없죠? 네, 없는 거 최종 확인했고요. 어, 이거는 영 점 일 안쪽으로 들어가야겠다. 그쵸? 마이너스 영 점 일이겠다. 자, 했고요. 얘는 얼만큼 들어오냐면 요 안쪽으로 이것도 영 점 일, 영 점 일. 네. 그런데 요 밑에는 좀 다릅니다. 두께가 꽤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요거와 이거 거리는 일. 좋아요. 네, 됐습니다. 그래서 몇 가지만 지워주도록 할게요. 요런 데 지워주고요. 음, 요런 데 예, 이렇게 지워주고 여기, 여기 이렇게 지워주면 보다 더 그럴듯해지죠. 네, 영 점 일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이제 revolve 이거를 선택해서 확인. 네, 이렇게 만들어지죠. 요거 여기서 구멍을 뚫어서 쭉 이 간격의 슬롯을 내리면 되는데요. 네, 조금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. 위에서 내리는 것과 아래에서 내리는 것이 모양이 이렇게 어긋나 있습니다. 음. 자, 한번 해볼게요. 방법은 스케치면을 두고요. 이거의 간격이 영 점 이거든요. 그쵸? 어, 이거 두면 되겠다. 영 점 이. 자, 영 점 이. 음, 자, 그렇다면 이거와 이거 사이의 거리, 이거는 영 점 일이겠죠? 네, 그러면 완전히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얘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? 여기서 쭉 내려오다가 어디까지 내려가냐면, 아, 네, 전체 십팔에서 일만큼 빠진 십칠만큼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십칠만큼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. 양쪽으로 똑같습니다. 아, 그러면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이렇게 선택하고 extrude 쭉 해서 마이너스 십칠. 네, 이렇게 따버리면 되죠. 그리고 얘를 선택한 다음에 얘가 하나에서 둘, 셋, 세 개의 방향으로 돌리면 될 것 같아요. 직사각형 패턴이 아니라 원형 패턴으로 해서, 자, 축은 뭐 이 축 선택하고요. 이렇게, 아니다, 여덟 개 하면 되겠다. 여덟 개. 자, 여덟 개 하면 짜잔 해서, 어, 맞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, 잠시만, 좀 너무 <laughs> 많은데요? 아, 다섯 개가 됐네? 네 개로. 어, 네 개 하면 안 된다. 여덟 개. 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맞나? 네, 여덟 개. 네 개로 하면 될 줄 알았더니, 네, 이렇게 돼버립니다. 네, 여덟 개로 해서 이렇게 정리해보면 되죠. 이제 바닥으로 내려가 볼까요? 네, 바닥으로 내려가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케치를 해줍니다. 여기는 앞에서 한 것과는 또, 어, 대각선이 그 사이 대각선이죠. 요거 사, 요 사이.
이때는 직사각형 중에 삼 점 직사각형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삼 점 직사각형. 이것의 각도, 각도는 이거와 이거 사이, 사십오 도와 구십 도 사이가 되죠. 요거 이렇게 두면 되지 않을까요? 얘와 얘의 중심선이 이거다. 이렇게. 자, 지금 뭐가 없어졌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투영을 통해서 이 선과 이 선을 투영을 시킨 다음에요. 이 선을 사용해서 중심으로 할게요. 얘와 얘의 이게 중심이다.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죠. 아, 근데 이걸 중심으로 하면 안 되고 얘를 둔 다음에 이걸 보조선으로 만들고 얘가 중심이다 하면 될 거예요. 얘와 얘가 이걸 중심으로 중, 어, 대칭이다 그러면 요거 사이에 정확하게 중간에 나오죠. 그리고 얘는 영 점 이 넣어주고요. 길이는 상관없으니까 대략 요 정도 해서 넣어주면 됐습니다. 정확하게 센터가 되었기 때문에요. 스케치 마무리 하고요. 얘 그대로 extrude 해주겠습니다. 여기, 여기, 이쪽도 여기, 여기. 어, 전체가 얘도 십칠만큼 내려옵니다. Extrude, 아, 마이너스 십칠 내려오고요. 아, 방금 전에 했던 요 액션을 갖다가 여덟 번을 회전 패턴을 하면 됩니다. 얘를 돌려서 여덟, 네, 확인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어, 네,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잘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. 네, 요거, 요거 그린 겁니다. 요거는 여기서 렌더링에서 요 렌더 이미지를 조금 다르게, 일단 배경은 하얀색으로 하고 얘는 좀 밝게, 네, 요 정도 빛을 비치고요. 비추고요. 요 정도 하면 될까? 그리고 초점 거리를 좀 바꾸면 됩니다. 어? 잠시만. 초점 거리가 아니나? 얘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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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이렇게 돼 있나요? 네, 비슷하게 잡고, 그리고 얘 빛이 앞, 앞에서 이렇게 비치는 것 같죠? 볼까요? 요 정도? 요렇게 비치나요? 아, 위에서 비치나? 자, 이렇게 하고 렌더링.
음, 비슷하죠? 네. 자, 여기 우수까지만 한번 해놓고 보겠습니다. 네. 요 정도? 네. 이렇게 해서 어, 만들어 봤는데 동일하죠? 음. 음. 자, 저장하고 스터디 캐드캠 천팔십 번, 어, 천팔십 번 도면에 대한 쓰리디 모델링 완성했습니다.